최근 엔터테인먼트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는 가운데 경영진들이 직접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달라진 오너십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십삼 일 양현석 yg 총괄 프로듀서는 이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삼 거래일 동안 사십육만 천구백사십 주를 주당 사만 삼천삼백오 원에 매수한 건데요. 이로써 양 프로듀서의 지분율은 십육 점 팔 퍼센트에서 십구 점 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양 프로듀서의 이 같은 장내 매수 소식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코스닥 상장 이후 처음인데요. 주식 매입 자금은 보유 주식 백이십오만여 주를 맡기고 주식 담보대출을 받았습니다. 이 주식 담보대출도 상장 이후 처음이라는 점에서 이번 자사주 매입이 갖는 의미가 큽니다. 그리고 이미 jyp 엔터테인먼트에서도 박진영 프로듀서가 오십억 원 자사주를 매입했죠. 주당 십만 원을 유지하던 주가가 팔만 원으로 급락하자 직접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그러면서 박진영 프로듀서의 지분율은 십오 점 이이 퍼센트에서 십오 점 삼칠 퍼센트로 늘었는데요. 소식이 전해진 뒤인 지난 십구 일에는 이 같은 소식에 주가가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고 사흘 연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업계들은 국내 엔터 기업들이 글로벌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면서 엔터사의 수장들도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팝 상장사들의 시총이 벌써 십조 원을 넘어섰고 어, 여기서 외국인의 지분율도 무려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수장들이 직접 책임 경영 의지를 보여줄 필요가 있었다라는 거죠. 또 경영권 분쟁 끝에 에스엠을 떠난 이수만 전 총괄 프로듀서의 사례도 영향이 없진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행동주의 펀드뿐만 아니라 소액 주주들이 힘을 합쳐 기업 경영 환경 개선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엔터테인먼트 경영의 이번 자사주 매입은 의지와 노력을 보여주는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엔터테인먼트 개인 투자자들에게 보다 더 좋은 소식이 전해지면